아, 다리야. 다리야, 다리야.
널 위한 다리야.
다리야. <laughs> 동네에 벤앤제리스 아이스크림집이 생겼습니다. 무슨 맛 먹지? 무슨 맛이 있는지 들어?
바닐라, 초콜릿 칩 쿠키 도우, 초콜릿 fudge 브라우니, 뉴욕 슈퍼 퍼지 청크, strawberry, 민트 초콜릿 chunk, triple caramel chunk, 쿠앵크, chunky monkey, 레모네이드 sorbet, very very extraordinary sorbet, <laughs> 체리 가르시아 이렇게 있어.
일단 하나는 쌍코미를 먹을 거야. 레몬 먹고 싶어. 레몬 소르베. 이게 유명한 것 같아. 그리고 초코류를 하나 먹을 거고, 뉴욕에 가고 싶으니까 뉴욕 슈퍼 퍼지 청크를 먹을게. <laughs> 이거랑 바닐라? 다 너무 캐러멜 캐러멜 한 것보다 낫겠지? 포장 좀 하겠습니다. 접수 대기 중. 취소되면 울 거야. 오십칠 분 픽업 가능. 이렇게 주문이 완료되었습니다. 그러면 준비를 하고 사러 나가보겠습니다. 그렇게까지 간다고? 진짜 포장 전문 매장이라서 꽁꽁 숨어있나 보다.
이런 거 있어.
어디 있다는 거야?
아주 꽁꽁 숨겨놨군.
봐봐. 이 건물에 있다는데?
여기야?
이 건물에 있다고 하는데 못 찾겠어요. 여기잖아. 이 옆에라는데? 그러니까 이 옆이면 여기가 맞는데? 어, 저거는. 안녕하세요. 포장하셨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어떠나?
대박. 이렇게 생긴 데서 팔다니.
음. 하지만 찐 벤앤제리라는 거. 갑시다.
너무 웃겨. 이걸 어떻게 알고 사 먹어?
어?
이걸 어떻게 알고 사 먹어?
그냥 아는 사람만 사 먹을 수 있는 거지. 누가 여기가 벤앤제리라고 생각하겠어.
그러니까. 가세요.
네. 아, 다리야. 다리야, 다리야.
널 위한 다리야.
다리야. 짠. 아, 예쁘게 찍고 싶었는데. 이렇게 이중으로 포장되어 있고, 귀여운 냅킨 친구들과 귀여운 스티커들과 오, 가득히 많이 담았으니 맛있게 드시고 달콤한 발렌타인을 보내래. 감동적인 이런 쪽지까지 들어있습니다.
요런.
안에가 은박이야. 별게 다 생겼.
아, 봉투가?
응. 영롱해. 빛이 나. <laughs> 아, 근데 여기는 그걸 안 물어보시네. 가는데 얼마나 걸리냐. 그냥 무조건 이렇게 넣어주나 보다. 보통 베라는 몇 분 걸리세요? 물어보잖아. 아, 근데 너무 초코매. 편의점에서도 많이 보이는 비주얼이지만 이렇게 제가 산 맛 이름들이 써져 있고 hand-packed라고 따로 써 있습니다. 그리고 너무 많이 넣었나 봐. 꽉 안 닫혔어. 여기가 들려있어. 이렇게 감사하게도 가득가득. 일로 와, 왜 거기가. 먹어보자. 이렇게 넣어주네.
얘가 레몬이야?
응.
이렇게 먹으면 레몬을 다 먹어야 밑에 걸 먹을 수 있네.
그래서 맨 위에 레몬이 있어서 그래도 뭐 한쪽을 공략해야겠네.
그럼 이쪽을 먹, 아니다. 이쪽을 먹어야
이쪽을 먹어야지. 어쩔 수 없지. 응, 걷어내주지.
음. 미국 맛이다.
음, 음, 나 이런 맛 너무 좋아해. 안에 이게 무슨 맛이지?
맛있군. 밑에 게 맛있군, 나는.
내가 고른 뉴욕 슈퍼 퍼지 청크야. 이렇게 안에가 제가 고른 뉴욕 맛. 아, 집 근처에 생겨서 근데 좋다.
아빠가 뉴욕을 못 가봤어.
나도 못 가봤어.
미국을 세 번인가 가봤는데 뉴욕을 못 가봤어.
뉴욕, 뉴욕.
얘는 특징이 견과류가 박혀 있다는 거야.
어, 엄청 많다.
이렇게 견과류가 콕콕. 아, 손에 묻었어. 음, 이 초코 맛이 미쳤네. 이렇게 왕건이 초코.
음, 단다.
하얀색이어서 괜찮아.
안 돼. 내가 빨아.
음,
음, 밑에 게 맛있네. 이렇게 했다는 건 레몬이 양이 제일 조금, 어, 조금이라는 거야.
적당.
잘 됐다는 거야.
왜 레몬 맛있는데? 밑에 바닐라도 보인다. 저 깊숙이.
펐어?
이게 좀, 어, 노- 녹아서.
잘 퍼져. 얘는 숟가락으로 먹는 게 맞았네.
음, 음, 진하군.
달라?
근데 이거 섞여서
음, 설명에는 막 바닐라 빈이 듬뿍 콕콕 박힌 모시기라 써있어.
뭐가 박혔다고?
그 까만 그 바닐라 빈, 가- 그 가루 같이 그냥 콕콕콕콕 보이는 거지.
음, 진해.
음.
근데 이 가운데 게 맛있네.
나 잘 골랐다니까.
음, 뉴욕.
뉴욕.
그거 사러 왕십리역까지는 내려가야 되는 거야?
아니야.
아니, 완전 가까워.
근데 유명한데요?
음. 미국에서 유명한
거기가 유명한 데가 아니라 이게 미국에서 되게 유명한 아이스크림이래.
그러니까 체인점이구나, 거기도.
음.
근데 그, 그렇게 후진
포장 배달만 해.
그 유치에도 아, 포장받으니까 해주는구나.
거기 바깥에 아무것도 안 써 있고 그냥 아무 간판도 없어.
새하얀 간판이. 지금 더 먹을 거야?
한 번만 더 먹겠어.
나는 일단 끝.
지금 되잖아.
아, 이거 그냥 스카치 테이프 했네.
어쨌거나.
이렇게 벤앤제리스 딜리버리 전문점을 방문해 보았는데요. 오, 이런데 매장이 있어? 싶을 만한 곳에 매장이 있었지만 양도 되게 많이 담아주시고 스티커 그리고 포장 이런 것도 너무 꼼꼼하게 잘 해주셔서 저는 좋았습니다. 조만간 한번 저거 다 먹으면 또 사러 갈 것 같아요. 그리고 뉴욕 모시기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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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맛있었어요. 어쨌든 이렇게 벤앤제리스 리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힘이 됩니다. 안녕.